야호! 반갑습니다. 생각하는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아, 그아, 그아. 자, 오늘 날씨가 화창하고 아주 좋습니다. 약간 여름이 오기 전에 이 시원함을 즐길 수 있는 아침인 것 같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좋네요. 햇빛은 뜨겁지만 바람이 불어서 아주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나 오늘 아침에도 어김없이 아, 제 인생 최고의 취미생활을 즐기기 위해서 바닷가에서 쓰레기 줍기를 하러 왔습니다. 어, 왔으니까 딱 한 개만 줍자. 어, 쓰레기가 많이 밀려와 있다. <laughs> 물이 좀 많이 빠져 있고, 아, 어제 바람이 좀 불어서 그러나 주말에 바람이 좀 많이 불, 불더라고요. 그래서 좀 바닷가에 있는 쓰레기들이 해변으로 좀 많이 밀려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 개 주웠습니다. 어. 제가 촬영하면서 할 일은 끝났고, 음. <laughs> 저는 쓰레기 줍는 것도 저 혼자서 여유롭게 줍고 싶습니다. 어. 저한테 뭐 급하게 뭐 빡세게 하라고 하면은 대답 안 합니다. 어. 뭐 하고 싶으면 본인이 하라고. <laughs> 왜냐, 어, 전 제가 하고 싶은 게 있거든요. 어, 각자 인생에서 하고 싶은 게 있지 않습니까? 음, 그걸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뭐, 뭐, 다 할 수는 없지만 어떤 부분에서는 선택해서 하면 좋지 않습니까? 그죠? 어. 약간 인생에 그런, 거, 그런 맛도 있어야죠. 살맛이 나죠. 음. 야, 그리고 진짜 믿어지십니까? 어. 벌써 유월입니다. 유월. 어. 이천십사 년도에 벌써 반이 지났습니다. 반. 야, 이것도 믿어지십니까? 시간이 진짜 잘 갑니다. 어, 시간이 왜 이렇게 잘 가죠? 저만 잘 갑니까? 아닌가? 얼마, 저번 주말에 누나, 이제 친누나가 왔었는데, 친누나도 시간이 엄청 잘 간다 하더라고요. 어, <laughs> 저만 그런 것 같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다행이네요. 어, 아, 요즘에 진짜 뭐, 시간 엄청 잘 갑니다. 음, 하는 것도 없이. 제가 보통 뭐 아홉 시나 열 시쯤 이렇게 가게 가거든요. 보통 아홉 시 반 전에 갑니다. 음. 가서 뭐 가게 물건 정리하고 뭐 채울 거 채워놓고 재고 있으면 보고 뭐 할, 정산할 거 있으면 정산하고 딱 앉아서 일 마무리하고 딱 앉아서 이제, 어, 게임을 하면서 있죠. 어, 게임 좀 하다가 보면 이제 오후가 돼. 어, 어, 이제 좀 배가 좀 살살 고픈 것 같아. 어, 그러면 이제 저녁 됩니다. 어, 그럼 밥 먹고 산책하고, 그래서 집에 들어가면 한 여덟 시, 아홉 시 되거든요. 음, 가서 이제 씻고 쉬고, 어, 이리 자야지 하면은 이 하루가 이렇게 돌아, <laughs> 돌아가는데 <laughs> 어, 시간이 진짜 잘 갑니다. 왜 이러지? 아, 진짜 시속 사십 킬로미터입니다. <laughs> <laughs> 아니, 사십사 킬로그램로 바꾸겠습니다. 어, 나이대로 시간이 잘 가는 것 같습니다. 아닌 사람들도 있겠지만, 어, 상대적이지 않습니까? 시간이란 게. 음, 절대적이, 절대적이라고 말하기엔 좀 그렇죠. 어, 사, 시간은 저는 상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느끼기에 따라 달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시간이 잘 가서 걱정입니다. 뭐가 걱정이냐? 아, 뭐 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하루가 후딱 갔고 벌써 올해의 절반이 지나왔습니다. 어, 연초에 와, 열심히 그림 그려야지, 작품 활동 좀 해야지 <laughs> 그랬는데 <laughs> 역시 제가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어, 저는 약간 청개구리 정신이 있어서 <laughs> 뭐 열심히 해야지 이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어, 열심히 안 해야지 그러면, 어, 혼자서 아, 그렇게 말하고 후회하면서 열심히 해야겠다고. <laughs> 아, 자, 다들 원래 이 절반이 지나왔는데 이 분기점에서 이 반틈이 지난 이 시점에서 음, 다들 원래 인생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어, 이렇게 시간을 잘 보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아니면은 시간이 그냥 음, 음, 음 <laughs> 이렇게 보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진짜 이거, 이거 완전 진짜 와, 육 개월이 육, 육 일 같습니다. 어, 뭐 한 거 없는데. 자, 그렇든 말든, 어, 지나간 시간은 지나갔으니까 뭐 끝입니다. 제가 여기서 뭐 시간을 잘 갔다고 말한들 못 갔다고 말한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 지나간 건 다 지나갔습니다. 그건 다 잊어버리고 남아있는 또 육 개월을 또 어떻게 보내면 좋을까 한번, 어, 생각해 보면 좋겠네요. 저는 뭐 이런 사람이라서, 이런 인생을 살고 싶은 사람이라서 그냥 어제같이, 어제 같은 오늘, 어, 오늘 같은 내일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그냥, 어, 별 탈 없이 그냥 하루하루, 어, 행복을 느끼면서 어, 살면 좋지 않겠습니까? 행복이라는 게 뭐 멀리 있습니까? 자기가 그냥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한 겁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행복의 기준은 다 각자 다르지 않습니까? 선진국일수록 그 행복 수치가 낮, 낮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면은 행복하다는 건 기준은 그죠. 어. 본인의 스스로 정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각자 인생의 삶에 맞게.
아, 저의 행복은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나쁜 일 없고 좋은 일 없고 그냥 편안하게 하루하루 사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건강하고 여기 나와서, 어, 쓰레기를 줍고 제 가게를 잘, 어, 운영하고 게임하고 그림 그리고 막걸리 한잔하고 <laughs> 그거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어. 자, 아, 시간이, 시간이 정말 정말 잘 갑니다. 어. 그래서 정말 좋습니다. 어. 아니, 제가 이렇게 내려오는 길에 보니까 요 위에 전에는 나무가 많이 있어서 요 해변이 잘 안 보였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에 좀 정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무를 많이 잘라서 요 해변이 싹 보이더라고요. 사람들이 종종 찾아오지 않을까. 내려오는 길에 보니까 어떤 분이 오셔서 저기서 뭐 이렇게 막 줍고 계시더라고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어, 바람이 분다. 파도가 막 잔잔한, 큰 파도는 아닌데 잔잔한 파도가 쭉 이어져서 물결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람도 불고 좋습니다. 좀 작은 쓰레기들이 조금 많이 밀려와 있네요. 여기 뭐 해초 같은 거 쭉 밀려와 있죠. 어, 여기에 쓰레기도 같이 많이 밀려와 있습니다. 딱 제가 취미 활동으로 즐길 수 있을 만큼만 딱 하기에 딱 좋은 <laughs> 양인 것 같습니다. 진짜 좋네. 어. 햇빛에 있으면 약간 뜨거운 거 말고는 딱 좋네. 이제 뭐 유월이니까 그죠. 여름이 시작하지 않습니까? 와, 진짜 믿어지지가 않는다. 벌써 유월이라니. 이천십사 년도에 일월이 엊그제 같은데. 아. 자, 좋습니다. 저 왔으니까, 어, 느긋하게 이 통영의 화창한 날씨와 바다와 바람과 공기와 풍경을 즐기면서 느긋하게 또 약간 나름의 가치 있는, 어, 저만의, 어, 일을 하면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자, 또 제가, 어, 제 할 만큼만 하고 왔습니다. <laughs> 더, 더 하지 못하고, 어, 쓰레기 봉투 하나만 딱 채웠습니다. 조금 밀려와 있습니다. 그렇다고 엄청 많은 것도 아닙니다. 그냥 적당히. 어. 그렇다고 제가 다 주울 양은 아니고 뭐 남아있는 건 남아있는 대로 놔뒀습니다. 다음에 와서 뭐 또 줍죠. 저것도 다 운명입니다. 어. <laughs> 어, 바람이 부는군요. 어, 아주 좋습니다. 저기 구름 보십시오. 엄청 귀엽죠. 어, 뭉게구름 뭉쳐있다. 어, 어, 구름이 엄청 빠르다. 바람이 많이 분가 보, 많이 부나 봅니다. 근데 움직이는 게 지금 느껴지는군요. 어, 저러면 바람이 많이 부는 겁니다. 음. 하늘 좋지 않습니까? 파랗고 바다도 파랗고 약간 녹색빛도 띠고, 어, 영상에서는 그냥 파랗게만 보이는군요. 어, 실제로는 약간 녹색빛도 있습니다. 어, 아주 화창하고 좋은 날씨입니다. 햇빛은 뜨끈뜨끈하긴 한데 바람이 불어서 참 좋네요. 어. 아, 왜 통영이 그래도 여름에 바람만 불면은 좀 시원하고 괜찮은데, 아, 모르겠습니다. 아직 여름이 시작 안 돼서 확실하진 않은데, 근데 어, 제 기준에는 모르겠는데, 어, 작년보다 좀 덜 더운 것 같기도 하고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저, 저는 그냥 가만히 앉아 있어서 그런가 가게에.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아, 좋아. 아, 제가 갑자기 쓰레기 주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그냥 제가 뭐 처음에 그냥 재미로 그냥 쓰레기 바닷가 가서 몇 번 주웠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냥 뭐 그러니 했었는데 이렇게 오랫동안 할 줄 몰라. <laughs> 근 한 이제 오 년째 되나? 어, 오 년째 된 것 같습니다. 어, 사, 오 년째, 어, 정확하지 않은데 사 년 아니면 오 년째, 어, 쓰레기를 이렇게 매주 줍고 있네요. <laughs> 처음에 했을 때 한 첫 해, 둘째 해 때는 하루에 일, 아, 일주일에 두 번씩 가서 줍고 그랬었는데, 음, 지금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오네요. 어. 나중에 또 좀 제가 나이가 들고 여유가 생기면은 일주일에 또 두 번, 뭐 세 번 이렇게 늘려서 하면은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하루에 한 번씩 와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어, 약간 아침에 와서, 어, 와서 좀 줍고 그냥 바다 구경하고 산책하고, 그죠? 어. 하루에 한 번씩 오면은 이렇게 이십 리터 말고 한 십 리터짜리 해도 괜찮겠다. <laughs> 아니, 십 리터짜리 하면 저기 있는 저렇게 막 큰 거 있죠. 그런 거 그냥 한 개, 한 개 집어넣고 그냥 끝. <laughs> 심플하게 그냥 아주 간단하게. 어. <laughs> 아, 날씨 진짜 좋다. 바다 저기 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좋다. 바람 막 불고 시원하고 그러니까. 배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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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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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엉, 엉. 뭐 하시노? <laughs> 뭐 하십니까 거기서? <laughs> 통발 설치하고 있나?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 이제 그물망 같은 거 받아 던질 수 있겠습니다. 알 수가 없죠. 뭐 여기서 봐서 제가 음. 그냥 뭔가 하고 있다는 것만 제가 추측하는 거죠. 어, 저기 저 조그만 배에 저 뭐 일하신다. 어, 어, 저렇게 작은 배 잘 안 오는데 여기에 어, 뭔가 하시나 봅니다. 혼자서. 아, 근데 뱃일이 좀 위험하긴 하다. 저, 저렇게 하다가 그죠? 뭐 잘못해서 빠지면 그죠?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 <coughs> 아이고. <laughs> 야, 이거 막 참 바람이 막 진짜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어. 그늘에 서 있고 그러니까. 음. 아, 좋다, 좋다. 어. 저 이제 뭐 제 할 일 다 했으니까 여기 잠깐 앉아서 어, 멍 좀 따다가 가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 오늘 제가 가서 뭐 정산하고 재고 뭐 좀 보고 뭐 주문할 거 있으면 주문하고 그래야겠습니다. 아, 계속 주문한다 한다 그래놓고 벌써 이 주째인가? 아, 일주일째 미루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주문을 계속 미루는 거 중요하지 않은 거라서 그렇습니다. 이제 핵심 제품이 아니고 그냥 종종 팔리는 거라서 제가 계속 미루는 겁니다. <laughs> 사람들이 선호하는 물건들은 잘 안 미루고 바로바로 주문하거든요. <laughs> 어, 일도 저는 이렇게 합니다. 어, 중요한 일부터 빨리 처리해 놓고 나, 안 중요한 일은 그냥 내버려 둡니다. 어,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니까. <laughs> 중요한 일은 빨리 처리하고, 어, 이제 제 할 일 하는 거죠. 저 일할 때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좋거든요. 어. 중요하고 먼저 해야 되는 것부터 빨리 처리해 놓고 천천히 해야 되는 일은 그냥 내버려 둡니다. 어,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laughs> 어, 좋네요. 어, 좋습니다. 저 여기서, 어, 약간 이 통영 바다의 이 시원함을 느끼다가, 어, 돌아가겠습니다. 구독자님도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히 가세요.